도쿄올림픽 양궁 이관왕에 오른 안산 선수를 향한 도를 넘는 비방이 이어지자 해외 주요 외신들이 이 논란에 대해서 주목하고 있습니다. 지난 이십구일 로이터 통신은 한국 양궁 선수의 짧은 머리가 반페미니스트의 정서를 불러일으킨다라는 제목의 기사를 보도했습니다. 로이터 통신은 도쿄올림픽에서 금메달 두 개를 딴 한국 양궁 선수 안산의 짧은 헤어스타일이 국내에서 반페미니즘 정서를 불러일으켰다라며 안산의 헤어스타일을 페미니스트라고 부르는 온라인 학대는 한국 청년들 사이에서 고조되는 반페미니즘 정서를 배경으로 한다고 전했습니다. 그리고 페미니즘에 대한 적대감이 고조되고 여성의 권리를 증진하기 위한 공공정책이 한국에서는 화두가 되었다라며 일부 정치인과 유명 인사는 그런 정책을 지지하기 위해 메시지와 자신의 짧은 머리 사진을 게시했다라고 말했습니다. 영국 비비씨는 뉴스를 통해 양궁 이관왕에 오른 안산 선수가 온라인상에서 학대를 당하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그리고 비비씨는 공식 인스타그램을 통해서 안산 선수는 지난 토요일에 국내 첫 금메달을 땄고 여자 단체전에서 또 다른 금메달을 땄다라며 그녀의 헤어스타일에 대한 온라인 학대는 한국 일부 젊은이들 사이에서 반페미니스트적인 감정을 일으켰다라고 보도했습니다. 비비씨의 보도에 해외 네티즌들은 진심인가? 너무 많은 혐오자가 있다. 여자들을 자기들 그대로 내버려둬라. 우리는 대체 몇 년도에 살고 있나요? 왜 사람들은 그냥 보고만 있지 못할까? 그녀는 정말 멋져 보인다. 게다가 올림픽 선수라는 사실과 머리카락에 무슨 상관이 있는지, 지금이 이천이십일 년이 맞나? 올림픽에서 금메달 두 개를 땄을 때 그녀의 짧은 머리에 집중하는 것은 괴기한 일이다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미국 대표 보수 언론지로 알려진 폭스뉴스도 한국의 금메달리스트, 머리 길이에 온라인 반 페미니스트들의 비난이라는 기사를 보도했습니다. 그들은 한국의 양궁 선수 안 선수는 자랑스럽게 두 개의 금메달을 가져왔지만 그녀의 업적에도 불구하고 장기간에 걸쳐 한국에서 성장하는 반페미니스트 운동에 의해 이십 세의 선수가 비난을 받고 있다라며 단체전과 혼성전에서 금메달을 획득했지만 칭찬을 받는 대신 뉴욕타임스 켈리 카술리스조 기자가 말하는 온라인 반페미니스트 운동이라고 불리는 대상들의 대상이 되었다고 말했습니다.
폭스뉴스가 언급한 뉴욕타임스 켈리카 솔리스 조기자는 자신의 트위터에 한국의 올림픽 양궁 금메달리스트 안산이 짧은 머리로 남성 네티즌들로부터 비판을 받고 있다. 짧은 머리가 여전히 일부 그룹들 사이에서 논란이 될 수 있는 곳에서 온라인 반 페미니스트 운동이 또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며 한국에는 저명한 온라인 반 페미니스트 운동이 있다. 일베가 떠오른다. 이 사이트는 많은 남성들이 여성들을 상대로 캠페인을 벌이는 사이트인데 때때로 그들의 조롱이 웹에서 실제 현실로 옮겨진다. 그렇기에 헤어스타일로 혐오 운동을 시작하게 만들 수 있다고 전했습니다. 앞서 국내 일부 남성 커뮤니티 이용자들은 안 선수가 쇼컷과 여대 출신이라며 그를 페미니스트로 규정하고 비난하기 시작했습니다. 또한 과거 사용한 웅앵웅, 오조억 등의 남성 혐오 표현이라며 안 선수의 에스엔에스로 찾아가 악플을 쏟아냈습니다. 대한체육회 전화를 통해 금메달 박탈을 요청하겠다는 글도 있었습니다. 이에 각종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 대한양궁협회 홈페이지 자유 게시판을 통해서 안 선수를 지켜달라는 취지의 게시글들이 줄지어 올라왔습니다. 대한체육회 관계자는 페미니스트라는 이유로 금메달을 박탈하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이다. 말이 안 된다라며 억지 요구에 대해 명확히 선을 그었습니다. 최소영 리포터의 탑스타노즈 점 씨오 점 케이알.